과로사 인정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뇌혈관 질환 또는 심장질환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시행규칙 별표 1의 제1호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근로자가 업무 수행 중에 다음에 해당되는 원인으로 인하여 뇌실질 뇌출혈, 지주막하출혈, 뇌경색, 고혈압성 뇌증, 협심증, 심근경색증이 발병되거나 동질병으로 인한 사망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를 업무상 질병으로 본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업무 수행 중에 발병되지 아니한 경우로서 그 질병의 유발 또는 악화가 업무와 상당인과 관계가 있음이 시간적 의학적으로 명백한 경우에도 또한 같습니다. 첫째, 돌발적이고 예측 곤란한 정도의 긴장, 흥분, 공포, 놀람 등과 근로자에게 현저한 생리적인 변화를 초래한 경우입니다. 둘째, 업무의 양시간 강도 책임 및 작업 환경의 변화 등 업무상 부담이 증가하여 만성적으로 육체적 정신적인 과로를 유발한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셋째, 업무 수행 중 뇌실질 뇌출혈, 지주막하 출혈이 발병되거나 동질병으로 사망한 원인이 자연발생적으로 악화되지 아니하였음이 의학적으로 증명되지 아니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급격한 작업 환경의 변화라 함은 뇌혈관 및 심장혈관의 정상적인 기능에 뚜렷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도의 과중부하를 말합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과로라 함은 근로자의 업무량과 업무 시간이 발병 전 3일 이상 연속적으로 일상 업무보다 30% 이상 증가되거나 발병 전 일주일 이내에 업무의 양시간 강도, 책임 및 작업 환경 등이 일반인이 적응하기 어려운 정도로 바뀐 경우를 말합니다.